안녕하세요. 아, 저기 음식 가져왔을 때에 아, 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 대전에 우리 신우님께서 어, 참깨하고 빨간 거 보이는 것은 소주병에 참기름이 있어요.
쑥 하나를 두고도 이렇게 저마다의 추억이 다릅니다. 살아온 세월이 다르니 기억하는 맛도 다를 수밖에 없겠지요.
그리고 저거는 차, 저 빨간 것은 참기름, 어, 저기 소주병에 나온 건 참깨입니다. 귀한 참깨 가지고 너무 참깨가 깨끗하네요. 음, 그리고 또 우리 진료가 어, 저기 케키, 어, 케키하고 또 다른 케키가 있는데 내 오기 전에 우리 강형석이가 다 먹어버렸어요.
추억은 달라도 묵은지와 어우러진 구수한 쑥맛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아쉬워갖고 그래도 촬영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어, 우리 신우가 여러 가지 가져왔어요.
문어가 한창 제철일 땐 제사나 명절 때라야 맛보던 음식도 몰래 원합니다.
어, 홍삼도 가져오고 여기는 요거는
조갯살을 듬뿍 썰어놓고 쌀바지락과 두부도 넉넉하게 썰어 넣습니다.
마른 홍삼, 홍삼 음, 직접 우리 신우가 음, 이렇게 정성 들이 갖고 가져오셨네요. 오시고 또 대전에는 홍, 홍삼이 유명한가 봐요.
국간장으로 심심하게 간을 맞추고 다른 양념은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홍삼 케, 젤리하고 예, 양갱이네. 홍삼 양갱이하고 또 거기 또 저기 어, 까자는
여수식으로 자박하게 끓이든 사천식으로 국물 넉넉하게 끓이든 시원한 감칠맛은 다를 게 없습니다.
까자하고 또 여기 여기는 어머니 산소 가신다고 배하고 사과하고 감하고 그렇게 가져오는 거 가봐요.
상에 올랐던 나물들을 골고루 넣고 달국을 넣어 비비면 생기삭이 덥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대전 고모를 못 봐갖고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제가 이 귀한 음식을 가져와서 내가 촬영합니다.
기억이 남아있는 한 이 음식들은 밥상에 남아있을 겁니다.
우리 강영석이 너무했다. 빵을, 그 예쁜 빵을 다 먹다니.
그렇게 또 시간이 가고 다시 가을이 오면 함께 마주 앉을 오늘이 그리워지겠지요.
어, 그리고 빵이 안에 저기 케키, 케키가 어, 금가루 같은 거를 좀 많이 들어갔는 것 같아요. 그리고 케키가 좀, 어, 이렇게 우리 생일 케키하고 다, 다르게 어, 맛이 치즈 들어간 거고 하나는, 하나는 견과류 들어가 있고 한데 너무 맛있어요.
가을이 들어선 자리마다 누군가의 오랜 기다림이 있습니다. 뜨겁게 여름을 견뎌낸 사람들에게 자연이 허락한 선물입니다.
맛이 너무 있고 우리 실력 솜씨가 참 좋네. 어, 경, 경아가, 어, 미진이, 미진이 실력 고마워. 너무 아쉽다. 형석이가 까자 다, 케이크 다 먹었다. 조금 남아있는 것을 촬영하니까 좀 보기 싫다, 그지? 그래, 형님 고마워요. 그냥 촬영하고 싶어서 합니다. 어, 기억하기 뭐 생각날 때 이렇게 음식 주는 거를 기록하려고 했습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많은 것을 우리 집에 주다니. 귀한 음식인데 참깨도 귀한 거고 참기름도 귀한 거고 형이 힘들게 해갖고 우리 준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하는 일 사업 잘 되고 미진이 고마워. 우리 질려들 다 건강하고 늘 좋은 날 되길 바란다. 그래, 숙모 감사하네. 그래, 고맙다. 아주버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을 많이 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감도 크고 사과도 크고 배도 싱싱하고 사과도 크고, 아이고 빵도 너무 맛있게 먹음직스럽네. 참깨 한번 보세요. 참깨 너무 깨끗해요. 참기름도요. 참기름도 가져왔어요. 참기름. 어, 기름하고 가져왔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인삼, 홍삼은
감사합니다. 인삼 있잖아, 이게 말라난 인삼. 홍삼이지. 음. 홍삼 말르는 거, 말른 건 홍삼이야, 홍삼. 인삼이 아니고. 형님이 이걸 어, 직접 말려놓은 것 같아요. 깨끗하게 해가 왔네요. 아유, 힘들게 해갖고 이렇게 많이 주셔서 이 말란 거 건조하면은 많이, 많이 해도 이게 그 말, 마르면은 그, 저, 세 배가 한 배밖에 안 돼요. <laughs> 마르면은 건조시키면 얼마 안 되고 이게 이제 불어나면 엄청나게 많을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힘들게 농사 지어갖고. 뭐 형님이 이거 인삼 농사 짓나?
이거 안 짓는다.
이제 안 짓나? 어, 안 짓고 사과 오셨는가? 아이고, 뭐 왜 깨나 저에 깨나. 형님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아유, 내가 이걸 있을 때 있으면 얼마나 좋겠노. 아이고, 우리 형숙이 이거 빵을 갖다가 다 먹었어. <laughs> 예쁘네요. 이 빵은 치즈빵, 이거는 또 무슨 빵, 어, 이 빵이 아니고 카, 케이크, 케이크인데 치즈 케이크. 요거는 먹어보니까 견과류 넣고 해서 이것도 견과류 케이크인데 이것도 뭐 케이크 이름이 있겠죠, 그죠? 근데 제가 몰라갖고. <laughs> 아이, 감사해요. 참기름, 귀한 참기름. 아, 농사지 가지고 깨가 너무 좋다. 깨끗하고. 잘 먹게예.
예, 잘 먹게. 예. 아이고야, 이거 봐라. 홍삼양갱이다, 양갱이. 대전에는 이게 턱민가 보다. 아유, 형님 고맙습니다.